예전에 올린 토익 시험장에서 있었던 일 영상을 좋아해 주신 분들이 조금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씻기 전에 2탄을 준비했어요. 이건 제가 겪은 일은 아니고 같이 일했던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건데, 쌤, 저 지난번 시험에 예민충을 만났어요. 무슨 일이 있었는데요? 우리 왜 파트 1하고 2 풀 때는 동그라미, 세모, X 표시하면서 정답 확률을 높이잖아요. 근데 그 예민충이 그 시끄러웠던 거예요. 그래서 문제에서 다음 문제 넘어가는 그 잠깐의 침묵 시간 있죠. 그때 시끄러워요! 이라고 했다는 거예요. <laughs> 한 번이 아니라 계속. 그러다 이제 파트 3, 4를 갔어. 3, 4는 왜 질문하고 보기를 미리 읽어놔야 되잖아요. 그래서 막 다들 바쁘잖아요. 미리 읽으면서 중요한 단어에 막 동그라미 치고 밑줄 긋고 막 삭삭삭 거리잖아요. 얼마나 신경 쓰였겠어요. 그래서 거기서도 또 사각사각 하지 마세요! 이랬다는 거예요. <laughs> 어떡해. <laughs> 여러분, 제가 학생들한테 막 예를 들어서 내가 12월 25일에 있는 토익 시험에서 무조건 점수가 잘 나와야 돼. 그날 받은 점수로 어디 뭐 제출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12월 25일을 목표로 공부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줘요. 그 전에 있는 시험을 목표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. 왜냐면 그런 예민충 만나면 어떡하려고. 사각사각 하지 마세요! 시끄러워요! 어떡해. <laughs> 그럼 같이 망하는 거예요. 그런 분이 옆에 있으면 엄청 신경 쓰여요. 여러분, 제발, 제발 좀 그 전에 있는 시험을 목표로 공부 좀 열심히 하세요.